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두 가지 모양의 도토리 만들어 볼게요. 날씬한 도토리 만들게요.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위쪽 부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접어볼 거예요. 오른쪽 색종이를 어림해서 뒷면과 앞면이 반반씩 보이도록 이만큼 접어줍니다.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벌린 후 앞에 있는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왼쪽에 있는 색종이 오른쪽 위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벌린 후 앞에 있는 색종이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모서리 부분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반대쪽도 이 뒤쪽 색종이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위쪽 모서리는 조금 큰 세모 모양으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방금 접었던 것과 비슷한 크기로 접어주세요. 아래쪽 부분 가운데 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고 반대쪽 모서리도 가운데쯤부터 시작해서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 접힌 모서리 끝을 다시 한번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도토리 완성이에요. 사인펜으로 꾸며볼게요. 갈색 사인펜으로 먼저 이렇게 줄을 그려주고요. 색연필로 입체감 있게 한 번씩 색칠해줍니다. 하얀색 화이트를 이용해 예쁘게 꾸며주면 귀여운 도토리 완성이에요. 통통한 도토리 만들게요. 색종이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줄 건데 위쪽만 살짝 눌러 자국만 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 자국에 맞추어서 양쪽 색종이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자국에 맞춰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자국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벌린 후 앞에 있는 색종이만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손가락 끝까지 넣어준 후 앞에 있는 색종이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모서리 부분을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먼저 이 아래쪽에 있는 모서리 뒤쪽 색종이 끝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위쪽 모서리도 비스듬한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아래쪽도 가운데 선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비스듬한 세모 모양으로 양쪽 모두 접어줍니다. 접어서 생긴 모서리를 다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도토리 완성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꾸며주세요. 예쁜 도토리 완성입니다.